제가 아르헨티나를 여행한 적이 있는데요. 그때 끝도 없이 펼쳐진 소 목장을 보고 놀랐습니다. 목장이라는 게 우사가 따로 있지도 않고 그냥 농장 바깥으로 둘러쳐진 울타리, 그리고 농장을 반으로 가르는 울타리만 있더라고요. 농장 바깥으로 쳐진 울타리는 이해가 되지만 농장 중간의 울타리는 왜 만들어 놨을까 궁금했는데요. 현지인에게 물어보니까 농장을 반으로 나눠서 한쪽에서는 6개월간 풀을 뜯어 먹게 하는데 6개월 정도 지나면 그 한쪽에서 풀을 다 뜯어 먹어 빈 땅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가운데 울타리에서 딱 한 마리만 통과할 수 있는 작은 문을 만들고 다시 반대쪽으로 이동을 시키고 6개월 지나면 그 빈 땅이 다시 풀로 채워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왜 한꺼번에 통과시키지 않고 딱 한 마리만 드나들 수 있게 하느냐 물었더니 한 마리씩 내보내야 새로 태어난 송아지 숫자도 셀 수 있지 않나 하더라고요. 그때 드는 생각이, 이야, 얘네는 정말 우리랑 차원이 다르다. 정말 소를 키우기에는 자연 환경이 넘사벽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간의 개입은 최소한으로 정말 건강하게 자란 소들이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 아르헨티나에서 맛본 소고기도 한우 못지않게 맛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기름기는 적지만 담백하고 고소했거든요. 자궁질환이 있는 분들은 소고기 같은 붉은 고기를 드시면 내 병이 더 악화된다고 생각하셔서 고기 먹는 즐거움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분들이 있죠. 하지만 다른 음식에 비해서 소고기에 많이 들어있는 철분이나 비타민 B12 같은 영양소가 결핍되면 빈혈이나 호르몬 불균형을 유발해서 자궁 건강에 더 악영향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자궁질환이 있다고 해서 소고기를 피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원산지나 사육 방법에 따라 자궁 건강에 도움이 되는 소고기도 있고 오히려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는 소고기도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호주나 뉴질랜드에서 수입되는 목초 사육 소고기가 자궁 건강에 도움되는 건강한 고기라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한우나 한국으로 수입되는 미국산 소고기 등은 곡물 사육 소가 대부분입니다. 유전자 조작된 옥수수나 콩을 사료로 먹여서 키우고요. 한국 사람들은 기름지고 부드러운 육질을 선호하기 때문에 근육 속 지방, 즉 마블링을 만들기 위해서 좁은 우리에 가둬 키우죠. 방목 목초 사육 소고기라는 것은 말 그대로 넓은 농장에 풀어 키우면서 자연적으로 나는 풀을 뜯어먹게 해서 키운 소의 고기예요. 소가 곡물을 먹고 사는 동물이 아니잖아요. 원래 풀을 뜯어먹고 살게 태어났죠.
수십만 년 동안 풀을 뜯고 살았던 동물이 갑자기 먹지 않던 음식을 먹는 것이 건강할까요? 그리고 지방을 늘리기 위해 가두어 키우는 소와 이 드넓은 농장에서 자연스럽게 방목한 소, 뭐가 더 건강할까요? 방목한 목초 사육 소가 훨씬 건강한 이유를 구체적으로 6가지 말씀드릴게요. 다중불포화 지방산인 오메가6와 오메가3로 나뉩니다. 오메가6와 오메가3는 우리 몸에서 경쟁하는 관계에 있어서 적절한 섭취 비율이 중요하고요. 오메가6 과다 섭취로 균형이 깨지면 몸에서 만성염증을 유발하는데요. 가장 이상적인 섭취 비율은 1대 1이지만 4대 1까지는 문제없습니다. 하지만 현대인들은 오메가3에 비해서 오메가6를 과다 섭취하고 있죠. 한국인들은 평균 7.5대 1 비율로 섭취하고 미국인들은 평균 15대 1로 섭취한다고 합니다. 소고기에 들어있는 기름은 어떨까요? 목초사육 소고기는 오메가6, 오메가3 비율이 3대 1입니다. 아주 건강한 비율이죠. 이에 비해서 곡물사육 소고기는 오메가6 대 오메가3 비율이 무려 20대 1이죠. 곡물사육 소고기를 자주 섭취할수록 몸에서 만성염증이 생기기 쉽고요. 만성염증은 자궁내막증이나 자궁근종 같은 질환의 원인이 될 뿐 아니라 심혈관 질환이나 암을 유발하기도 하죠. 곡물사육 소들에게 먹이는 사료는 대부분 유전자 변형, 즉 GMO, 옥수수와 콩으로 만들죠. 옥수수나 콩을 왜 유전자 변형을 할까요? 제초제에 내성을 갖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강한 제초제를 뿌릴 때 잡초들은 죽어도 작물은 죽지 않고 버틸 수 있도록 제초제에 강한 유전자로 조작한다는 것인데요. 제초제에 강하기 때문에 농부들이 생산량을 높이기 위해서 제초제를 마음껏 써도 죽지 않는 대신에 이 작물에 더 많이 농축될 수 있습니다. 제초제의 주성분인 글라이포세이트는 호르몬 장애를 일으켜서 불임이나 자궁질환을 유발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연구에 따르면 곡물사육 소고기의 글라이포세이트 검출량은 목초사육 소고기에 비해서 최소 6배에서 최대 30배까지 많다고 하죠. 곡물사육 소고기 검출량 그 자체는 당장 유해한 정도는 아니지만 계속 몸에 쌓이면 당연히 좋지 않겠죠. 곡물사육 소들은 대부분 좁은 실내에 가둬 키우죠. 밀집돼 있다 보니 감염병이 퍼지기 쉬워서 주기적으로 항생제 투여가 필요하고 빠른 성장을 위해 성장 호르몬도 놓습니다. 목초사육 소들은 방목해서 키우기 때문에 항생제나 성장 호르몬제 사용이 훨씬 덜합니다.
몸에서 염증을 유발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작용이 있는 것을 항산화 성분이라고 하는데, 소고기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은 비타민 A, E와 글루타치온이 있습니다. 목초사육 소고기는 비타민 A와 E가 최대 4배 정도 많고, 이 글루타치온 또한 2배에서 3배 정도 많습니다. 소고기에 함유된 대표적인 영양소가 바로 비타민 B12죠. 비타민 B12 결핍은 빈혈, 생리불순, 유산, 임신 합병증 등 다양한 여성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B12 또한 목초사육 소고기가 곡물사육 소고기에 비해서 약 3배에서 5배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요즘 잘 나가는 다이어트 보조식품 중에 지방분해 효과가 있어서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는 공액 리놀렌산, 즉 CLA가 있는데요. 주로 소고기나 양고기처럼 풀을 먹는 동물의 고기에 들어있죠. 이 역시 목초사육 소고기가 2배에서 3배 정도 함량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덜 찌겠죠. 그렇다면 사골은 어떨까요? 고기만 좋을까요? 사골국 끓이는 사골도 목초사육 소고기가 더 좋습니다. 호주산 소고기도 목초 사육과 곡물 사육을 나눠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잘 구분해서 선택하시고요. 호주산 와규라고 판매하는 소고기는 대부분 곡물 사육입니다. 그리고 미국산 소고기가 다 곡물 사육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미국 본토에서는 목초 사육 소고기를 grass-fed라고 해서 더 고급육으로 취급하죠. 돼지나 흑염소는 어떨까요? 요즘 보양식으로 흑염소 요리를 드시거나 흑염소 즙 드시는 분들 많죠. 흑염소도 소랑 같습니다. 방목해서 키우는 흑염소가 곡물 사료로 키운 것보다 훨씬 건강하겠죠. 건강을 위해 드신다면 방목해서 키운 것을 구입하시는 게 좋겠고요. 수입산 돼지고기도 방목해서 키우는 돼지가 있는데요. 스페인이 원산지인 듀록이라는 돼지는 사료도 먹이긴 하지만 방목해서도 키우기 때문에 목초 사육 소고기와 마찬가지로 오메가3 비율이 높고 비타민과 항산화제 함량이 더 높다고 합니다. 상추나 케일, 브로콜리, 청경채 등의 십자가 채소는 구운 고기에 있는 발암물질을 해독하는 작용이 있죠. 고기 드실 때 십자가 채소와 함께 쌈이나 샐러드로 드시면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자궁 건강을 위한 고기 선택법 알아봤습니다. 저는 20년 넘게 여성질환을 진료하고 있는 김우성 원장입니다. 네, 감사합니다.